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만개미 한석우입니다. 오월 칠일 수요일 시장 정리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쉬는 동안 연휴 동안에 뉴욕 시장은 월요일, 화요일 이번 주 들어서 연속해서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역시 이제 관세죠. 관세에 관한 그 트럼프 대통령 또 그 베센트 장관의 발언이 시장에서 좀 민감하게 반응을 하면서 지수가 이틀 연속 하락했습니다. 결국은 또 그 번복을 했지만 또 트럼프 대통령이 영화 산업에 대해서 또 관세 부과 얘기를 하고 또 다시 또 그 이어서 제약업종에 관한 음, 관세를 곧 발표하겠다. 이게 맨날 이렇게 이제 좀 엄포를 놓는데 그 영화 얘기는 뭐 아직 확정된 거 없다. 또 이렇게 또 바뀌고, 그러니까 역시 이게 왔다 갔다 하는 게 이게 이제 문제죠. 또 그 캐나다 총리를 만난 자리에서도 그렇고 중국에 관해서도 그 부정적인 입장을 밝히면서 이번 주 시장이 그 연속해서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우리 코스피 같은 경우는 출발이 그 플러스 영 점 육칠 퍼센트 정도 상승하면서 출발을 했고, 어, 하루 종일 뭐 플러스권은 유지를 했어요. 그렇지만 그 외국인들의 에, 매수가 장중에서 뭐 크게 이렇게 예, 강하게 뻗지는 못했어요. 그러나 이제 그 동시호가 부분에, 예, 동시호가에서 많이 사들어가면서 조금 다른 모습을 나타냈지만 장중에는 상당히 제한적 매수였다. 그리고 또 기관에서도 금융투자만 좀 주로 사는, 금융투자가 좀 단기적인 투자를 하기 때문에 어, 좀 연, 뭐 국민연금 같은 연기금보다는 조금 신뢰가 떨어지죠, 시장에서. 아무튼 뭐 그렇게 해서 에, 코스피 시장은 제한적인 그런 상승권에 머무르는 그런 모습을 보였다. 그래서 오늘 코스피 시장에서 외국인들은 최종적으로, 어, 동시호가의 외국인들이 한 이천억 가까이 샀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삼천사백구십팔억을 순매수했습니다. 기관은 팔백칠십억을, 어, 순매수했고, 그 다음에 이제 개인이 사천육백사십오억 원을 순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지수는 이천오백칠십삼 점 팔공 포인트, 예, 지난 연휴 전보다 영 점 오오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오늘 장을 끝냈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는 강보합권에 출발을 했고, 어, 역시 이제 뭐 개인은 매수하고 기관과 외국인은 매도에 나서고 뭐 이제 그런 모습이었기 때문에 장중에는 거의 일 퍼센트에 가깝게 이렇게 밀리는 그런 모습도 어, 보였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오후 들면서 외국인들 매도 강세가 이제 조금씩 약해지고 어, 드디어 이제 매수 우위로 외국인들이 이 바뀌면서, 어, 얘기가 조금 이제 달라졌어요. 그러면서 하락폭을 조금씩 조금씩 줄여나갔고 결국은 뭐 크지는 않지만 예, 플러스로 오늘 장을 끝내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코스닥 시장에서 오늘 외국인들이 이백사십팔억을 순매수했고 기관은 삼십이억을 순매도를 했고 개인은 뭐 사자팔자 우리 그 똔똔이라고 그러죠. 예, 예. 산 것도 판 것도 합치면 거의 제로에 가까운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닥 지수는 칠백이십이 점 팔일 포인트, 그 연휴 전 마지막 전보다 영 점 일삼 퍼센트 상승하면서 오늘 장을 끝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기술적으로 보면 양시장이 뭐 조금의 차이는 있지만 전체적으로 지금 이런 거가 이제 지수 제자리 뛰기 아니에요. 크게 못 움직인다는 거죠. 그게 이제 계속되는 상황이고, 어, 앞으로의 그 이런 게 지나면서 방향 설정을 하는 거에 따라서 어, 그쪽 방향으로 속도가 빨라질 가능성은, 음, 그대로 잠재되어 있는 그런 모습이다, 이렇게 예, 보입니다. 이 시간 현재 환율은, 어, 천삼백구십육 원 사십 전 조금 올라왔지만 아직도 천사백 원 밑으로, 어, 떨어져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시총 상위 종목들에 대한 주체별 움직임을 보면 삼성전자는 오늘 외국인이 팔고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샀습니다. 삼성전자는 외국인이 천이백팔십구억을 팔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이천팔십삼억을 샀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는 에, 기관은 팔십삼억 샀는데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산 종목이 됐고, 오늘 이제 그, 에, 현대차, 기아, 셀트리온 이런 종목들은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다 팔았고, 예, 동시에 다 팔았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다 샀고, 예, 삼성 바이오로직스는 외국인이 샀고 기관은 좀 팔았고, 엘지 에너지솔루션은 외국인은 팔고 기관은 조금 샀고, 네이버도 외국인은 사고 기관은 팔고, 어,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코스닥에 보면 오늘 이제 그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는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다 매도한 그런 종목이 되겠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샀고, 알테오젠은 외국인 팔았고 기관이 샀고, 어, 에이치엘비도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매수한 그런 종목이 되겠습니다. 오늘 이제 섹터별로 보면 오늘 참 재밌습니다. 지역 화폐가 굉장히 강한데, 뭐 코나아이를 중심으로 해서 아시지만 이제 이게 예, 이재명 대선 후보가 에, 전북 진안을 오늘 방문했는데 거기서 이제 농어촌의 그 기본소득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이게 이제 월 이십만 원 정도의 지역 화폐로 이렇게 에, 지급을 하면 지역 경제도 상당히 살아날 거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이제 예, 이 튀어 올랐습니다. 예, 그러면서 또 이제 뭐 그 파기환송 고, 고법이 그 대선 후로 어, 재판을 연기했죠. 그것도 좀 영향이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퓨리오사 에이아이 관련된 거, 이것도 여러분 아시지만 이재명 후보가 제일 최초로 방문한 회사였잖아요. 그 거기서 이제 에이아이를 강조를 했었죠. 그래서 뭐 잘 아시는 포바이포를 중심으로 해서 관련 종목들이 상승하는 그런 모습이 보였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저가항공, 음, 저가항공 이것도 이제 뭐 유가 부담 완화 때문에 올랐고, 그 다음에 우리가 늘 얘기하는 로봇, 전력, 전선, 조선, 뭐 토큰 증권 관련, 방산, 또 거기에 따른 창투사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어, 움직이는 것도 있고, 반도체 장비도 조금 움직였고, 이제 그 밖에 정치 테마주, 어, 정치 테마주 중에서 어, 한덕수 관련주는 오늘 좀 좀, 좀 떨어졌고, 어, 김문수 관련주는 조금 오르고 이런 모습 보였고, 이재명 관련주도 역시 강했고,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의 특징을 좀 정리해서 보면, 시장은 장기적으로는 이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장은 장기적으로 상승 기조를 향해서 이 시장이 가고 있다라는 거에 대한 공감대는 형성이 된 것 같은데, 중요한 게 뭐냐면 그러기 위해서 앞으로 남아있는 그 단기적 변수들 있잖아요. 음, 그것들이 상당히 있기 때문에, 특히 이제 그 관세 문제도 그렇고, 에, 그 다음에 이제 또 우리 정치적인 문제도 아직 뭐 끝나야 끝난 거니까, 끝난 게 아니라 변수가 많이, 예, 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 때문에, 에, 조금 그 쉽게 이 시장을 상승으로 확 밀어 올리는 결정타라고 그러죠. 우리 어떤 그 트리거가 나오지 않는 한 이런 시장이, 에, 지난달에 말씀드린 것처럼 오월은 상당히 이런 시장이 반복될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 아, 이렇게, 에, 보이고, 이재명 대선 후보의 선거법 위반 파기환송심이 이제 대선 이후로 연기되면서 이제 그쪽에 관련된 거는 조금 그 안정되는 그런 모습을 보였지만, 이게 또 국민의힘 단일화 쪽에서는 아직 이제 변수가 많이 있는, 예, 그런 모습입니다. 오늘 백만개미 스쿨에서는 이제 늘 화요일날 했었는데 화요일날 이제 쉬었기 때문에 오늘 이제 집중 분석을 하는데, 오늘 집중 분석에는 최근에 이제 강해지고 있는, 어, 원화, 아, 그러니까 환율이 떨어지는 거, 이거에 대해서 조금 어, 정리를 한번 하고 넘어갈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오늘 그런 시간을 저녁 여섯 시부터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을 보면 우리가 이제 연휴 중에 에, 우리 시장에 뭐 여러 가지 소식이 있었지만 그래도 어, 영향을 좀 많이 주는 소식이 이, 있었는데, 하나는 이제 뭐냐면 그 잘 안 다루고 있는데 시, 실제로는 에, 뭐 미국하고 중국이 이제 드디어 일단 만나기로는, 만나기로는 했다 하는 소식입니다. 아, 그 만나야 뭐가 되잖아요. 어, 만나기로는 했다. 아, 그 두 번째는 우리가 이제 그 본 계약, 최종 계약을 앞두고 있는 그 한국 수자원의 체코 원전, 이게 이십육 조짜리 프로젝트라고 이제 우리가 쭉 얘기해 오던 그런 프로젝트가 그 프랑스 전력공사가 몽니를 부리면서 이제 무기한 연기되는 이런 소식. 그래서 이 두, 두 소식이 이제, 예, 전해졌어요. 그래서 첫 번째 이제 그 미국하고 중국의 만남은 그동안 사실 미국하고 중국이 뭐 서로 뭐 버티기에 들어갔지만 둘 다 힘들죠. 어, 중국도 상당히 힘들고 미국도. 근데 사실은 뭐 갖고 그 협상이 잘 안 되고 그러냐면 거의 자존심 싸움이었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런 거였어요. 그러니까 실제로 뭐 어떤 직급이 만나냐, 니네 어, 누가 나오냐, <laughs> 우리 누가 가냐, 뭐 그게 격이 맞냐 안 맞냐, 뭐 이제 이런 거. 그러니까 이게 이제 자존심 싸움이죠. 그 그렇게 됐던 게 뭐 중국이 미국이 얘기하면 또 중국은 거기다가 미국만큼 붙이고 미국은 또 두 배로 붙이고 막 관세를 이렇게 얘기한 하니까 이거는 뭐 어 그냥 그냥 흙탕 싸움 하는 거죠. 예, 그런 이제 예, 문, 문제가 됐고, 또 한 가지는 이제 뭐 그 어떤 방법으로 협의하느냐. 그러니까 뭐 전격적으로 시진핑과 트럼프가 만나서 뭐 탁 해서 거기서 결론, 이건 이제 트럼프가 좋아하는 스타일이고, 중국이 원하는 거는 그러지 말고 실무진에서 차곡차곡 이렇게 결정해 놔서 나중에 이제 뭐 정상들은 만나서 사진 찍고 악수하고 그렇게 이제 얘기하는데, 이게 조금 이제 미국 쪽에서 양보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만간 스위스에서 스콧 베센트 장관하고 중국의 국무원 부총리 그 허리펑하고 어 만나기로 했다는 그런 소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문제는 바로 해결되지는 않지만 이제 만났다기로 했다는 게 이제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가 이게 이제 조금 음, 어, 오늘 우리 시장을 좀 이제 아프게 했던 건데, 원전 문제와 관련해서 그동안 이제 우리가 심혈을 기울여서 사실 공을 많이 들여왔잖아요. 그래서 체코의 두코바니 원전의 이제 최종 계약이죠. 본 계약이 체결돼서 뭐, 아, 막 하려고, 어, 우리 장관도가 있고 뭐 이제 관계자들이 거기 다 이제 가서 이제 준비하고 막 있던 딱 하루 전날, 에, 체코의 그 브르노 지방법원이 서명금지 가처분을 받아들이면서 이게 이제 난관에 봉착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뭐냐면 프랑스 전력공사, 우리 이디에프라고 하는 이제 프랑스 전력공사가 한국이 이 두코바니 원전을 수주하는 과정에서 우선 협상자로 그 지정될 때에부터 문제가 있다. 이거를 이제 들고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프랑스 전력공사가 앞으로 이제 그 이거를 본 소송에 나설 거기 때문에 지금 계약을 해버리면 이게 돌이킬 수 없다. 계약을 해버리면 이제 끝나는 거죠. 그래서 돌이킬 수 없다라는 게 체코 지방법원의 판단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 쉽게 얘기하면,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그 서명 금지 가처분을 인용해 준 거죠. 음. 근데 이제 프랑스의 얘기는 이런 거예요. 체코가 국가안보를 이유로 해서 일반적인 조달 절차하고는 좀 다르게 발주를 한국에 진행한 거다. 이제 이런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제 여기에 대해서 그 체코의 경쟁 당국이라는 게 있거든. 유오에이치에스. 그, 거기서는 예, 기각했어요. 아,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라. 이게 프랑스, 프랑스한테. 예, 그거 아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제 프랑스가 이거를 예, 정식 이제 재판으로 끌고 예, 가겠다. 이렇게 이제 몽니를 부, 부리는 겁니다. 이제 한마디로 뭐 이제 그런 거죠. <clears throat> 근데 이게 사실 마크롱 대통령이 세 번이나 체코를 방문해서 이 공을 들였어요. 프랑스가 가져가려고. 근데 사실 지난번 잘 아시지만 지난번 총선에서 마크롱이 그 여소야대 때문에 힘이 완전히 빠져버렸잖아요. 음. 그러니까 체코 입장에서는 싸고 공기도 잘 맞추고 그런 이제 한국으로 결정을 한 거죠. 어. 그런데 이제 마크롱이 그 힘이 빠져서 이게 잘 안 될 것 같아요. 이거 뭐 재판하고 뭐 그래도. 근데 이제 본소송까지는 시간이 걸리니까 결국은 이제 그게 문제죠. 그래서 이제 본소송까지 시간은 걸리겠지만, 어, 이번에 만약에 지면, 음, 프랑스는 이제 더 이상 수주를 못할 가능성이 있어요. 유럽에서도. 예, 이게 이제 딱 어떻게 보면 어, 판례같이, 예, 이게 샘플이 되는 거죠. 어, 그러면 어, 다른 이제 그 유럽 국가들도, 어, 이런 거 할 때, 아, 가격도 싸고 공기도 잘 맞추고, 어, 그런 한국을 하지, 어, 비싸고 뭐 공기도 오래 걸리고 하는 프랑스를 해야 될 이유가 없는 거죠. 그렇게 되면. 그리고 이제 원전 관련주들 입장에서 보면은 이게 뭐 우리 원전 이게 체코 두코바니 원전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음. 그래서 이거는 이 상태로 접어놓고 이게 이제 뭐 새 정부가 나오면 이제 불란, 불란서랑 좀 싸워야죠. 어, 이 이제 뭐 예, 한국 우습게 보잖아요. 그쪽 유럽에서. 어, 그런데 그렇지 않다는 건 이제, 예, 보여주고, 또 국내 원전도 어느 당이 집권하고 그런 거 관계없이 앞으로 확대할 계획이라고 이미 다 밝혔어요. 양, 양쪽 당이 다 밝혔기 때문에 특히 이제 에스엠알 부문에는 그 아주 집중적으로 공을, 공략을 해서 한국형 에스엠알 갖고, 어, 수출 전선에 나서겠다 이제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기 때문에 예, 뭐 그리 나쁘진 않다. 그러니까 이게, 이게 한 번의 충격이다. 그래서 뭐 오일엔진은 원전 관련이 조금 더 밀리면 그냥, 어, 좀 사들어가도 될 것 같다는 게 이제 그 매매 기법으로 생각하는 제 생각이고, 또 이게 생각하기에 따라서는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번에 이게 시간은 걸리지만 우리가 프랑스를 꺾고, 어, 체코 두코바니아랑 최종 그 원전의 최종 계약을 하, 하게 되면은 이게 이제 K방산짝이 나는 거예요. K방산처럼 K 원전 시대가 올 수도 있어요. 그, 이게 이제 불란서, 그러니까 프랑스를 떨구는 거 아닙니까? 이게 우리가 이번에 이거를 계기로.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사항이기 때문에 이게 무슨 뭐, 어, 그, 어떤 정부가 되건 간에 이거는 우리가 진짜, 어, 머리 싸매고 이거는 관철시켜야 되는, 음, 그런, 그런 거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프랑스를 넘으면, 어, 제 생각에도, 어, 이제는 이제 K 원전도 K 방산, 이제 K 뷰티, 막 이제 K 컬처 막 이렇게 나오는데 또 K 붙는 하나가 또 생길 가능성이 상당히 있다. 근데 그걸 피해가는 걸로는 이제 자꾸 웨스팅하우스가 시비 거니까 미국에. 그러니까 이제, 어, 우리가 이제 에스엠알 그 독자적인 그런 거를 이제 치고 나가는 게 필요하다. 어, 그렇게, 에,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뭐 시장 우리 쉬다 나왔지만 미국 시장 빠졌는데 그런 대로 잘 버티고 있고 전체적인 분위기는 조금씩 좋아져요. 근데 이제 결정적 결정타가 아직 없다. 그래서 이제 시장 참여자들은 그걸 다 기다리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 정리 이렇게 끝내고 저는 또 내일 장 끝난 다음에 다시 여러분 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